안녕하세요. 오늘도 신축 현장에 나왔습니다. 지금은 퇴비사 준공협의 사항에 들어가 있는 벽체 마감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보실까요? 여기가 퇴비사 입구고요. 저 뒷면부터 해가지고 이쪽 사이드, 그 다음에 이 부분 다시 벽체 마감을 하기 위해서 시험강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중간중간 오픈되어 있는 구간은 도어가 시공이 될 부분입니다. 미닫이 형태의 도어가 시공이 되고요. 이쪽은 아무래도 윈치 커튼으로 안 하는 이유는 바람 때문입니다. 바람이 강한 지역이어서 절기상 지속적으로 바람이 많이 붑니다. 그래서 이렇게 벽체를 윈치 커튼이 아닌 강판과 도어로 시공을 합니다. 쭉 반대쪽도 통풍을 위해서 가운데 부분 오픈되어 있죠. 저기는 이제 도어가 시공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쪽에 측면 거기 그 부분도 도어 벽체, 도어 벽체 형태로 마감이 다 될 예정입니다. 양쪽 다. 그리고 저쪽에 전면 부분도 도어 형태로 시공을 할 예정입니다. 요것도 지금 이제 과정이니까 공정 중간중간 촬영을 해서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축사TV 구독자 여러분. 사백칠십삼 평 한우 축사가 완공이 되었습니다. 같이 가서 둘러보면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입구에는 저쪽 끝에 건물은 이제 모터실이 되겠고요. 요거는 출입구 저쪽에 보이시죠? 소독시설, 그 다음에 축사 내부의 안개 분무를 위한 시설들입니다. 이게 축사 전면부인데요. 행과 도어를 축주분 요구에 맞춰서 시공을 해 드렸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여건상 여기는 좀 바람이 많은 지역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양쪽 우방 형태로 되어 있고요. 우방은 사 점 오의 구방입니다. 우방 칸수는 오른쪽 열 칸, 왼쪽 열 칸, 스무 칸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구축사에서 일부가 이렇게 입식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준공 후에 마무리 공사를 좀 하느라고, 어, 입식이 조금 늦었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렸던 물탱크도 주위에 난간을 설치해서 급수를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설치가 되었고요. 퇴비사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건물은 안에서 보시면 가운데, 가운데 높이는 구 점 오 미터, 바깥쪽 처마 높이는 오 점 오 미터가 되겠습니다. 스탄초는 사 점 오 방에는 요즘은 통상 이렇게 사구를 시공을 합니다. 식소들도 보이시죠? 이렇게 사구씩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시공을 합니다. 요건 이제 다섯 개까지도 가능하고요. 우종에 맞춰서, 어, 제작을 해서 시공을 해드립니다. 가운데 통로에서는 양쪽으로 조사료를 급여할 수 있도록 사람이 확실히 편리하겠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퇴비장인데 아직은 이제 입식 초기 단계여 가지고 어, 축분은 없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가운데서 급이를 하고 이 반대쪽에서는 사료급이 양쪽 우방에서 조사료를 먹게끔 되어 있고, 이쪽 바깥쪽 저 너머 저쪽에서도 급이를 사료, 지금 보셨죠? 지대사료 이렇게 해서 이쪽에서 급이를 합니다. 이제 차후에 이쪽 사료 라인에는 자동화 라인을 시설을 해, 하게 되면 이제 더 편리하게 이제 우사 관리를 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쪽 소가 들어가 있는 데서 볼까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급수기가 부득이하게 이렇게 스탄치온 사이에 설치가 되, 되게끔 구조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저쪽에서 사, 먹이 사료를 이제 급여를 했을 때 일리 튀어 들어오는 좀 얼마 들어가 있죠. 이렇게 유입이 되지 않도록 분리 칸막이를 어, 시공을 해 드렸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풀러서 우종에 맞게끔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저희의 장점, 이 부분 원활하게 먹이를 급여할 수 있도록 해 놓았죠. 저 반대쪽으로 넘어가서 쪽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환풍기와 더불어서 이제 안개분무 시설이 되어 있죠. 요즘은 준공사항에 악취 저감 시설이라고 해서 건축물 외벽에 윈치 커튼 내지는 이렇게 행가도어를 시공을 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 안개분무 시설을 악취 저감 시설로 이렇게 시공을 해야 준공을 득할 수 있습니다. 이쪽 부분 보시면은 이제 행가도어를 축주분 의견을 반영을 해서 비율을 나눠서 시공을 했습니다. 이제 이 부분 보시면 이 폭이 넓은 관계로 여기다가 하나를 더 보강을 해서 도어를 더 벽체를 바깥으로 내렸습니다. 빗물 유입이라든지 눈 이런 부분이 전혀 들어올 수 없게끔 바닥 부분에서 이렇게 했습니다. 이 부분, 이 간격은 왜 생겼냐? 이 기둥을 요거를 시공할 때 이 부분에 이제 타설하기 전에 음, 철근 배근을 해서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걸 조금 더 넓게 타설을 해드렸는데 이제 이렇게 도어가 바깥으로 설치가 되다 보니까 이렇게 공간이 좀 생겼습니다. 원래 주 사용 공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인데 저희가 이제 시공하면서 요게 더 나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보시면 저쪽 빔 옹벽하고 라인이 맞죠? 이쪽은 아직 급이가 이쪽 두 칸에서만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사료를 주셨네요. 아직 다 급이가 완전히 된 상태는 아닌데 이렇게 이쪽에서 사료를 급이를 하고 급여를 하고 저쪽에서는 조사료 급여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기시설은 직접 하셨는데 중간중간 이렇게 설치를 해 놓으셨네요. 그러면 이제 밖으로 나가서 어, 외부 모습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전면에는 도어가 일곱 개입니다. 저 쪽문까지도 다 이렇게 미닫이로 슬라이딩이 되고요. 첫 칸은 벽체, 두 번째 칸은 도어, 벽체, 도어, 벽체, 도어 이렇게 이런 형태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동절기가 아닌 하절기에는 이렇게 오픈을 해 놓으면 한 칸 건너 한 칸씩 이렇게 오픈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바람이 유독 강한 지역이기 때문에 이렇게 상단 부분 보면 이렇게 막아놨죠. 다른 지역에 설치했을 때 보면 이게 안으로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었죠. 여기는 처마를 더 길게 좀 뽑아 드렸기 때문에 통풍, 통기성이 좋게끔 이렇게 시공을 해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여기 하나 지나가면서 보니까 보이네요. 여기 여기 피브이씨관 하나 보이시죠? 배수관. 그거는 저 안에 있는 저 급수기의 태수 배관입니다. 이제 물 청소를 하시면 거기까지 빠지게끔 전체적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퇴비장 구간까지 왔는데요. 퇴비장은 뭐 공병 말씀드리면 여느 때와 똑같이 높이 이천사백이고요. 그 다음에 두께는 삼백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퇴비사 뒷면이죠. 여기도 보면 이제 퇴비사 환기를 위해서 이쪽 측면에 하나, 그 다음에 뒷면에 배면에 세 개, 그리고 상단 삼각 벽체 부분은 이렇게 해가 많이 들어갈 수 있도록 축주분과 협의해서 피씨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도어 손잡이입니다. 도어를 열고 닫을 수 있게끔 하는 손잡이이고, 요거, 그 다음에 요거는 락킹 장치입니다. 바람에 밀려서 열리지 않게끔 다시 반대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퇴비사 정면이 되겠죠. 퇴비사도 이렇게 도어가 설치되어 있죠. 이렇게 이게 도어입니다. 도어고 여기 간이문, 쪽문이라고 표현하는데 간이문을 통해서 사람은 언제든지 출입을 하실 수 있게끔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쪽 반대쪽과 똑같이 사이드 측면은 벽체 도어, 벽체 도어 형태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측면에서 보면 도어를 이제 고정하기 위한 스토퍼, 스토퍼가 여기 이렇게 저희가 제작 설계한 브라켓 형태로 해서 고정을 합니다. 되어 있고, 상단 부분은 이제 시형강 자재를 활용해서 삼 점 이 티의 시형강을 활용을 해서 로라가 슬라이딩이 돼서 활동되는 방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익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눈이 지금도 내리고 있지만 눈이 좀 잦은 요즘인데요. 아무쪼록 눈 피해 없도록 유의하시고 건강에도 주의하시고, 아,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